여러분, 2025년 12월 시장이요. 진짜 이상했어요. 아니, 갑자기 버스 회사가 막 폭등하고 아무도 안 쳐다보던 기술이 시장의 주인공이 되고, 오늘 이 정신없는 혼란 속에서 진짜 똑똑한 돈은 어디로 흘러가는지 저랑 같이 한번 추적해 보시죠.
시장에 들려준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영화 같았달까요? 뭐 주인공도 있고 유행을 잽싸게 쫓는 조연, 심지어 갑자기 툭 튀어나온 미스테리한 인물까지 있었죠. 자, 이 네 가지 거대한 테마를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.
돈이 어디로 갔냐고요? 바로 여기에요. 첫째, 제대로 된 기술 플랫폼을 가진 회사. 둘째, 로봇 혁명의 기반을 까는 회사. 셋째, 아주 기묘한 부동산 대박주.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적이 아주 짱짱한 회사들. 그럼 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똑똑한 기업들부터 시작해볼까요?
이 회사들은요, 그냥 유행만 쫓는 게 아니고요. 아예 미래를 직접 만들어가는 회사들이죠. 첫 번째 주자는 바이오 기술의 게임 체인저 프로티나입니다.
얘네만의 독보적인 기술 하나로 2025년 상반기 매출이 세상에 165.4%나 늘었어요. 아니, 대체 뭐라는 회사길래 이럴까요?
자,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. 바로 이 차이예요. 옛날 기술은 그냥 단백질이 몇 개 있나 숫자만 셌거든요. 근데 프로티나의 SPID 플랫폼은 단백질들이 서로 어떻게 소통하는지를 분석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차세대 신약 개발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. 다음은 오름테라퓨틱스인데요. 이 회사가 진짜 재밌는 걸 보여줬어요. 때로는 포기하는 게 진짜 똑똑한 거라는 걸요.
여러분, 주식 시장에서 임상 중단, 이거 완전 폭탄급 악재잖아요. 그런데 오름테라퓨틱은 이걸 기회로 만들어버렸어요. 이미 큰 계약까지 한 약을 과감하게 접고, 어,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네? 하면서 모든 걸 거기에 쏟아부은 거죠. 시장은 바로 이 똑똑한 포기에 박수를 보낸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로봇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? 링크솔루션이라는 회사는 아주 영리한 사업 모델로 스스로를 꼭 필요한 존재로 만들고 있어요.
3D 프린팅 파운드리라고 하는데요. 이게 뭐냐면요. 쉽게 말해서 반도체 파운드리가 다른 회사들한테 주문받아서 칩 만들어주잖아요. 똑같아요. 로봇 회사들이 이런 모양의 복잡한 부품 만들어주세요 하면 링크솔루션이 3D 프린터로 뚝딱 만들어주는 거예요.
이제 다음 주자들을 만나볼까요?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파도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탄 회사들입니다.
모두가 전기차, 전기차 할 때 시장이 뒤통수를 딱 친 거죠. 어라? 생각보다 전기차 시대가 빨리 안 오네? 하면서 사람들이 하이브리드 차를 엄청나게 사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이 예상치 못한 흐름에서 조용히 웃은 회사가 있었으니 바로 현대차의 핵심 부품을 독점 공급하던 코리아에프티였죠.
반도체 쪽은 지금 AI 때문에 HBM 메모리 만든다고 난리도 아니에요. 근데 이게 만드는 게 정말 엄청나게 어렵거든요. 바로 그 어려움이 넥스틴이라는 회사한텐 말 그대로 기회가 된 겁니다.
넥스틴의 크로키라는 장비가 뭘 하냐면요. HBM 칩을 막 쌓아 올릴 때 생기는 다른 장비들은 못 보는 아주 작은 흠집 같은 걸 귀신같이 찾아내는 거예요. 당연히 불량품이 줄어드니까 생산성이 확 올라가겠죠?
그리고 가끔은요, 트렌드라는 게 정말 단순할 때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초대형 블록버스터 영화 개봉 같은 거요. CJCGV가 바로 이 파도에 제대로 올라탔습니다.
새로운 아바타 영화가 그야말로 구원투수처럼 등장한 거죠. 사람들이 이건 무조건 4DX로 봐야 해 하면서 비싼 표를 기꺼이 끊었고요. 이게 그냥 영화표가 팔리는 수준이 아니라 CGV의 이익으로 바로 꽂히는 말 그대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던 겁니다.
자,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정말 황당하다고밖에 할 수 없는 이야기인데요. 시장이 가끔 얼마나 비이성적일 수 있는지 제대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. 아니, 버스 회사인 천일고속 주식이 7일 연속 상한가라니요? 이게 말이 되나요? 설마 갑자기 전 국민이 버스 여행이라도 떠난 걸까요? 절대 아니었죠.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 16.67%였습니다. 이 회사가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지분을 딱 이만큼 가지고 있었거든요.
그런데 어느 날 뉴스가 빵 터진 거예요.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60층짜리 복합단지로 재개발. 그 순간 이 16.67% 지분이 그냥 지분이 아니라 완전 로또 당첨 용지가 돼버린 겁니다. 보세요. 겨우 16.67% 지분 소식에 주가가 일주일 만에 500%가 넘게 뛰었어요. 이게 바로 투기 광풀이라는 거죠. 내용은 버스인데 주가는 부동산 개발주가 된 겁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분석가들의 이 경고예요. 이건 펀더멘탈이 아니라 순전히 기대감, 즉 투기라는 거죠. 거품이 꺼지면 올라간 것만큼이나 무섭게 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좋은 놈, 유행 탄 놈, 그리고 이상한 놈까지 다 봤는데, 그래서 우리 투자자들은 뭘 봐야 할까요? 결국 시장은 진짜 실체가 있는 손에 잡히는 성장을 하는 기업에 보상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.
애널리스트들은 이걸 크게 세 개의 바구니로 나눴어요. 첫째, 코리아에프티처럼 실적이 꾸준히 받쳐주는 안정성장 바구니. 둘째는 넥스틴이나 오름테라퓨틱처럼 기술 하나로 크게 한 방을 노리는 공격적 성장 바구니. 마지막으로 CJCGV처럼 특정 이벤트에 베팅하는 단기 모멘텀 바구니. 여러분의 스타일은 어떤 바구니에 가까우신가요?
자, 이 이야기들을 듣고 나니 어떠신가요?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어떤 스토리인가요?
묵묵히 실력을 쌓아가는 꾸준한 기업? 아니면 시대의 흐름을 영리하게 타는 트렌드세터? 그것도 아니면 인생 한방, 와일드카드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는 주식으로 세상 이해하기 채널입니다.